네, 국내 최고의 쇼 SBS 인기가요가요, 오늘로 50회를 맞이했습니다.
예.
자, 다 같이 축하합시다.
축하합니다.
예, 축하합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김진입니다.
김소연입니다. 너무 예쁜 파티였어요. 감사합니다, 지훈 씨.
예, 그동안요, 인기가요가요.
이야, 원타임.
와, 원타임 케이크.
야, 케이크까지 준비해 주셨군요.
와.
네, 원타임 여러분 한 말씀 해주세요. 원타임 여러분들은 그때 출연도 안 하셨는데 너무너무 잘 아는 것 같아요.
입니다.
그런 뜻에서 제가 또 축하하는 의미에 노래 하나 해야겠죠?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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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예.
지훈 씨 진정하시고요.
아, 예, 안 할게요. 예.
우선 2월 첫째 주 1위 후보부터 봐야겠죠. 1위. 네.
네, 축하합니다. 자, 바로 여기 계신 박지훈 씨하고 원타임의 1위 후보 대결인데요.
네.
자, 지금 여러분들께서 이제 현장 투표 지금부터 시작해 주시고요. 근데 박지훈 씨 지금 어디 가셨죠?
정말.
네, 1위 후보라 기분이 좋으신지 벌써 나가 계십니다.
네.
네, 그럼 빨리
네.
예.
봐야겠죠. 박지훈 씨의 무대입니다. 박지훈 씨의 소중한 사랑 함께 보시죠.
함께 보시죠.